와, 씨발! 코인베이스 그래서 6% 급락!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 코인베이스 그래서 코인이 오늘도 12% 급락! What the fuck? 그래, 이 씨발놈들아, 내 돈 다 가져가라! 이게 맞나? 진짜 이게 맞나? 아니, 실적 발표, 아니 이렇게 개 떨어진다고 실적이 잘 났는데 불구하고 코인베이스 그래서 이 목표 주가가 졸라게 올라갔는데, 아니 올라간 거 이거 맞나? 이거 개미 꼬시기 아이가? 실적이 졸라게 좋게 나와가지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잡코인들 뭐 이 거래량이 존나 많이 터져가지고 뭐 수수료를 존나 많이 나가먹어가지고 최대 실적이라 보고 있는데, 목표 주가는 존나 상향시켜 놓고 뭐 급락한 이유는 이것이 지속이 되겠나 뭐 이런 또 말이 있습니다. 이 코인베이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 하락이 오면 이 지속이 안 된다, 이번 년에 끝난다 이런 말 때문에 지금 뭐 더 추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 작가투 놈아 실적을 잘 났으면 그냥 급등시키면 되지 뭐 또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급락을 시키노. 진짜 사람 미치버리겠다. 아니 트럼프를 쳐 뽑아놨더만은 코인이 떡상할 거라고 트럼프 이 씨발할 영감탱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 관세만 졸라게 때리고, 아니 코인 미친다 진짜. 살려주이소. 지금 계좌 인정을 하겠습니다. 그냥 소름이 돋습니다. 코인베이스 그래서 2배짜리 마이너스 36%, 이더리움 마이너스 52%. 와우, 야! 그냥 저 죽자, 저 죽어. 아, 진짜 지금 모든 종목이 다 추락했고요. 자, 마이크로소프트 대장으로 8% 급락! 와, 진짜 좆됐다 지금. 자, MSTU 15% 급락! 와, 코인즈 완전히 날아가구나. 자, BULZ 7% 귀엽다 귀여워. 자, SOS 6% 귀엽다 귀여워. 자, 나스닥 1.1 출하했는데도 불구하고 코인베이스 그래서 7% 날라갔습니다. 문제는 코인베이스 그래서 3배짜리죠. 아따 돌아비했다.
CON3 마이너스 30%! 씨발 작같다 진짜. 개같은 종목에 투자해가지고 매도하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때 매도를 하는 건데, 아, 코인베이스 거래소 9달러 3배짜리 마이너스 50%. 씨발. 자, 여러분들 지금 당장 일어나세요. 일어나서 폰을 보세요. 지금 일이 손에 잡힙니까? 밥이 쳐넘어갑니까? 욕밖에 안 노네. 자, 저는 지금 한강대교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한강대교에 모여 있습니다. 지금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지금 걸어간 지 한 이틀 됐거든요. 아직도 도착을 못했습니다. 자, 어떤 분은 저 보니까 저 한강대교 가기 전에 숨쉰 채 발견이 되었네요. 그나마 발견했을 때는 숨을 쉬고 있는 듯 합니다. 아, 씨발 진짜 좆됐다. 지금 웃을 일이 아니다 지금. 진짜 이게 맞나? 아니, 코인베이스 거래소 3배짜리는 지금 뭐, 아니 144달러에서 현재 지금 9달러. 이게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입니다. 자, 개인들이 돈 벌기 어렵죠. 예, 개인들은 주식을 하면 안 된다. 부모님들의 말씀이 맞습니다. 뭐 돈을 벌어보려고 주식을 하나, 코인 하나. 그냥 주식하고 코인 하는 거는 그 돈을 버리는 행위죠. 그냥 적금이나 쳐넣을 걸. 부모님 말이 맞았어. 주식을 하는 게 아니었어. 그냥 도박을 하는 게 낫지. 홀짝 맞추기보다 더 어려운 게 이 주식입니다. 자, 이렇게 어려움 속에 또 후원해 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감사 인사를 또 드려야 합니다. 김정훈 형님, 물린다 커피 한 잔 사줄게요. 와, 형님 이 비싼 거를 나만사면물린다 최고 등급 4,990원짜리를 후원해 주셨습니다. 진짜 눈물나게 고맙습니다. 김종훈 형님. 블루플러스 형님 새우깡 한 봉지 라이스브랄. 스타링크 형님께서 새우깡 한 봉지 라이스브랄. 자, 이영훈 형님께서 물린다 음료수 한 잔 사줄게. 와, 이 두 번째 높은 동금인데 형님 1990원짜리 형님 괜찮겠습니까? 고맙습니다. 그리고 은행께서 또 재가입을 또 해주셨습니다. 자, 물린다 음료수 한 잔 사줄게. 와, 형님 너무 무리하시는데요. 자, 존나 힘듭니다. 좀 이 구독과 멤버십 후원 좀 해주십시오. 예, 월 990원짜리입니다. 예, 지금 힘들죠? 자, 힘들 때 더 힘든 사람을 도와주는 게 이게 진정한 상남자입니다. 예, 뭐 양아치도 아니고 이 코 묻은 돈, 예, 뽑아먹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살려주세요. 자, 나만사면물린다 단톡방 1268명. 아, 지금 나는 죽겠는데 형님들은 지금 어떤 마음입니까? 자, 지금 내 계좌가 개작살 났다 이런 분들 나만사면물린다 구독 누르시고 당장 요 방으로 오세요. 같이 한번 쳐 물려 봅시다. 아, 씨발 진짜. 자, 비트코인이 정말 졸라게 떨어졌어요. 뭐 1억 3천. 와, 진짜 미치겠네. 아직까지 바닥이 아니다. 1억 3천이 좆됐다. 이더리움은 지금 360만원. 아, 씨발 진짜 작같네 이거. 이더를 이더 2배짜리를 투자하고 있는데 미치어버리겠습니다. 이더 뭐 반등 한 번도 없었죠. 그냥 쭉쭉쭉쭉 내리 꼽습니다. 아니 이거는 진짜, 아, 지금 뭐, 아, 스트레스가 이빠인데 뭐 고래들이 이더를 존나게 샀다니 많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역시 기사에 팔아라. 아이 고래들이 씨발 사면 뭐하노 졸라게 떨어지는데 바이비트 이 씨부랄 거래소는 해킹을 쳐다가지고 그 해킹 당해가지고 뭐 이더를 훔쳐간 놈들을 북한 해커라는 말이 있고, 이거를 이 훔쳐간 이거를 모두 뭐 소각을 했다는 기사가 뜨는 걸 봤는데 소각한 거 맞나? 씨발 이거 뭐 죽겠다 죽겠어. 와, 좆됐다. 지금 계좌가 8,600만원이다. 노압이다. 지금 2억 7천까지 갔던 계좌는 마이너스 30%. 아, 8,600만원입니다. 이게 맞나? 진짜. 아, 진짜 이 답이 없습니다. 아, 자, 여러분들 진짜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계좌가 녹아버립니다. 아, 씨발 진짜 족같이 투자해가지고. 자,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장기 보유의 계좌인데요. 요 계좌를 일부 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. 자, 집에 돈이 또 필요해가지고 1,000만 원 정도 지금 필요하거든요. 아, 이렇게 존나 힘들 때 꼭 돈이 필요합니다. 존나 열받습니다. 계좌는 안 오르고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, 이럴 때 정말 힘들거든요. 자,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는 매도를 할 수는 없고, 자, 이 수익난 금액을 돈에 입질해 가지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럴 때 돈 필요하노 진짜 미치겠네. 자, 콘솔이 마이너스 50%인데 한 마이너스 한 70%까지 갈 것 같아요. 아, 단단히 각오가 하셔야 돼요. 저보고 매도하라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 손절 매도 어떻게 합니까? 미친놈아, 진짜 생각해 보십시오. 지금 매도 못하지. 자, 코인베이스 그래서 여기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220달러인데 어떻게 매도를 합니까? 이 반등하면 어쩝니까? 이거 기술적 윤리적 반등이라도 더 추락할 수 있다고요. 예, 추락할 수 있겠죠. 근데 추락하면 버틸 수 있는데 이 반등해가지고 손절하면 그만큼 존나 열받는 게 없습니다. 반등해 보십시오. 손절해가지고 반등해봐! 그만큼 빡치는 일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하락을 쳐맞더라도 버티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안 눌리신 분들, 단톡방에 들어오신 분들 강퇴시키겠습니다. 이럴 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